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오늘은 요거 둥근잎비취후리대인데요. 요 둥근잎비취후리대 요 잎, 요 머리가 요 땡글땡글땡글 해서 저는 너무 이쁘더라고요. 프릴 종류를 대체로 좀 좋아하기도 하고, 그래서 요 아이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요 아이는 제가 한 삼 년 이상 키웠습니다. 처음에 새파란 줄기가 새파란 아이 데려다가 키웠거든요. 지금은 완전 묵어가지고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, 요 아이는 적심군생, 요 아이는 적심군생을 데려왔었어요. 처음에 데리고 올 때. 이 머리수가 한 여섯, 일곱 개 있던 아이 데리고 왔었는데, 그늘에서 자리가 없으니까 저, 저 안쪽 그늘에서 겨울에 있으니까 색깔이 너무 안 이뻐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줄기가 또 이 적심군생은, 국민이 적심군생은 오래되면은 그 줄기를 자꾸 밀어내 가지고 떨어지더라고요. 오래 묵히면. 그래서 이 줄기를 다 뜯어 가지고는 요 세 개, 요 세 개, 요 세 개랍니다. 세 개는 제가 심어 놓고 나머지는 저 동생네 갖다 줬어요. 저희 동생이 시골에서 살아가지고는 <laughs> 저희 집에서 좀 별로 미운 거 갖다 놓으면 진짜 그게 예쁘답니다. 한 번씩 내려가면 진짜 다른 아이 같아요. 너무 예뻤어. 이 둥근 비취후리대 얘는 자구를 너무 인색하더라고요. 요 자, 요 삼 년을 키운 아이인데, 삼 년을 넘게 키운 아이인데, 여기, 여기, 여기 어디겠지? 여기, 여기. 요 작은 아이 하나 있죠, 여기. 떨, 떨어질라. <laughs> 자구 그거 하나 남았습니다. 오랫동안 키우면 요렇게 분지를 한답니다. 이 아이는 자구가, 자구가 나오지 않는 대신 이 아이는 이, 이 아이보다 더 오래 묵, 묵혔, 묵었는지 작은, 더 작은 분에 있는데도 이렇게 분지를 요 세 개 다 했습니다. 분지를 세 개 심어놨었는데 분지가 벌써 육, 해가지고 육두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묵히면 이렇게 되었습니다. 요 아이도 요거, 요거, 요거 분지를 했, 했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조금 입장이 분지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요 아이도. 요 아이는 키우기는 굉장히 무난한 것 같아요. 물을 거의 잘 안 주거든요.
물을 이렇게 시, 완전히 시들어 가지고 물렁물렁 할 때 물을 줍니다. 키우기는 진짜 무난하고 병치레도 안 하고 그렇더라고요. 물은 그냥 생각날 때 한 번씩 주고, 그 대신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또 잎장이 늪대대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키우기 너무 무난한 둥근잎비취후리대 한번, 자구가 너무 안 나오니까 기다리기가 지루하신 분들은 조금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요 좀 두수가 많은 아이들 데리고 와서 키워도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도 뭐 가격은 그렇게 저렴하니까 제가 요 가지가 완전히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는 철사로 묶어놨습니다. 요 아이는 일 년 내내 저 난간에서 햇빛 직광 다 보고 있거든요. 그래도 뭐 큰 탈 없이 잘 자랍니다. 요 화상도 입지도 않고 요러고 요러 땡글땡글하게 이렇게 모아진 아이가 예뻐가지고는 요 하나 더 데리고 왔었는데 자리를 차지를 못하니까 큰 분에 심으면 그래 작은 분에서 요 창가 난간에 있어요. 요래 둥근잎비취후리대는 자구보다 분지를 하는 아이. 그래도 조금 세월을 묵혀야 분지를 한답니다. 오늘은 요 둥근잎비취후리대를 설명해 보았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은가비다육이었습니다.